오늘은 고기를 가져오겠습니다. 가브리살입니다.
어, 또 같아요. 네, 그 정도.
어, 유치원 때 마시멜로 구워 먹었는데.
백만 년 동안 이걸 먹은 거 아니야?
당연히 바나나가 좋지.
그렇지.
집을 내놨다고?
어.
왜요?
네. 오, 어! 음, 다행이다, 야. 돌로 떨어졌으니까 안 하는 게 낫지. 바람 불으면 잘못해서.
쉐이크 만드는 법을 찍도록 하겠습니다. 한 개 정도 넣어줘요. 이 분유를 우유 있으면 우유를 넣는데 우유가 없으니까 두 스푼 쉐이크 베이비 곡물 맛 한 숟가락 정도 넣어주면 맛있어요. 갈아주면 됩니다. 물은 바나나가 아주 살짝 보이는 정도 넣어주면 되고요. 그다음에 짜잔! 약간 미숫가루를 넣어가지고 걸쭉하면서 바나나 향도 나고. 음! 오늘 날씨가 완전 쨍쨍. 이건 이름이 뭘까요? 오늘은 프렌치 버터 쿠키로 티라미수를 만들어 볼게요. 크림도 준비했습니다. 밥이랑 계란이랑 멸치랑 김치. 먼저 이 앞머리들이 나에게는 굉장히 중요한 거거든. 오늘은 날도 좋은데 밖에 나가볼 거예요.
사람처럼 앉아있죠. 제가 키우고 있는 구피스. 이제 밥을 먹으려고 이제 밥을 먹겠습니다. 어. 되면 자, 이제 여기도 길이가 이렇게 짧아야 돼. V 돼서 여기를 풀어볼게요. 그러면 좀 앞으로 이렇게 숙일 때 앞머리 때문에 눈 찌르고 이게 너무 싫잖아요. 그래가지고 했습니다. 괜찮은데? 이미 앞머리를 다 자르긴 했는데 여기 오른쪽이 조금 덜 마무리돼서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 여기 눈 찌르는 이거 하나가 있죠. 그리고 제 앞머리에 제일 중요한 거는 숱을 치는 거예요. 여기 앞머리에서 이렇게 잡은 다음에 이만큼을 숱을 쳐줄 거거든요. 이렇게 당겨야 돼요. 여자들도 앞머리를 숱을 쳐주는 거죠. 그래서 포인트는 여기서 살짝 위고 여기 이마에서 살짝 위, 그리고 눈썹에서 살짝 위. 이게 포인트인 앞머리였습니다. 사 개월 동안 길렀었는데 결국에는 앞머리를 또 잘라버렸어. 네. 오늘은 고기를 잡으려고 합니다. 물이 깨끗하네. 작은 물고기야.
봐봐. 거꾸로 그렇게, 거꾸로 그렇게 한다면은, 또
오, 세 마리 잡혔어.
응? 봐봐. 올려, 올려. 보자. 두 마리. 그렇게 하면.
오늘은 여기까지.